안녕하세요. 네, 한아울입니다. 소마앤바디는 케틀벨, 고대운동, 그리고 소마틱스 세 부류의 운동법을 소개하고 거기에 관련된 교육을 하기 위해서 설립이 된 단체고요. 좀 균형 잡힌 몸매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좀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달리기 선수로 치면 한 3000m 달리기 선수? 그 중거리 달리기 선수들 같은 그 좀 날렵하면서도 좀 탄탄한 몸매가 만들어집니다. 왜냐면 케틀벨 스포츠 자체가 신체 능력상으로는요, 좀 순발력이 좋아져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일종의 이렇게 쿼터 스쿼트를 계속 하는 느낌이 나거든요. 이런 식으로 케틀벨 지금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건데, 보시면 이렇게 무릎을 써요. 무릎과 골반을 같이.
네.
아예 다이어트 효과 있죠. 이제 중장거리 달리기 같은 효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스포츠를 함으로써 저 같은 경우는 몸이 많이 변했어요. 네, 일단 그 jerk부터 보여드릴게요. 정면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주세요.
네, 이 동작은 일단 지금 이 자세가 제일 중요해요. 이걸 rack position이라고 하는데, 이 자세는 이 팔꿈치가요, 이 바로 골반 위에 이렇게 딱 올려져 있는 게 핵심이에요.
네, 포지션.
그럼으로써 쉴 수가 있어야 돼요. 내 케틀벨의 무게가 이 몸의 중심축 위에 올려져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 자체가 상당히 효율적이고 몸을 좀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는 또 허리에도 힘을 뺄 수가 있어요. 이게 허리가 뒤로 꺾여 있어서 많이 이게 좀 부담이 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전혀 아닙니다. 조금이라도 관심 있는 분들은 저희 채널을 좀 구독해 주시면요, 상당히 좀 많은 정보를 주기적으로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